한동훈 대표 불출마 선언, 전략 포인트 분석. 8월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지 않는다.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8월에 치러질 전당대회 당대표 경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그 대신 국민의힘을 극우로 포획하려는 세력들과 단호히 싸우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. 당의 극우화를 막기 위해서라도 출마하려고 한다고 말해야 정상인데 사고가 참 독특합니다. 혁신을 방해하는 걸림돌은 과감히 치우겠다. 한동훈 전 대표는 풀뿌리 민심과 당심을 움직이는 차원에서 현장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. 아울러 과거를 성찰하고 개혁의 길에 동참하겠다는 사람들은 포용하고 통합하겠답니다. 대표가 되어야 당의 극우화도 저지하고 혁신도 촉진할 수 있을 듯한데 밖으로 돌겠답니다. 출마 포기의 진짜 이유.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를 포기한 첫 번째 이유는 또다시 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. 친윤계의 반 한동훈 정서가 강해 대선 경선 당시 상황이 재현될 것이란 관측이 많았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패배할 경우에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. 이변이 없는 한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하는 것은 힘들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. 그래서 출마한 조경태. 앞서 설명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친한계 좌장 조경태 의원이 대신 출마한 것으로 봐야 합니다. 조 의원의 경우 합리적 보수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의외로 먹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결국 대리인을 내세우는 방식으로 자신이 떠안아야 할 리스크를 전가한 듯한 모양새입니다. 그런 점에서 이번 불출마가 영리한 선택일 수는 있겠지만 비겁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